자, 5장 5절, 요한계시록 5장 5절이요. 자, 거기에 장로 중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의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일곱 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5장 6절에 보니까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6절에요. 어린 양이 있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대요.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죠. 예수님이 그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어린 양이죠. 어린 양으로 돌아가셨는데 일곱 뿔이 있고 일곱 눈이 있대요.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 일곱 뿔이 막 이게 있으면 어때요? <laughs> 그럼 이상한 만화가 되겠죠? 일곱 뿔이 있고 일곱 눈이 있는 예수님, 이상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일곱이라는 건 아까 뭐라 했어요? 뭘 전제로 한다고요? 다 이루었다, 완성이 됐다, 다 이루었다, 완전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 뿔이라는 것을 아셔야 되겠죠. 그죠? 권세입니다. 권세, 왕의 권세를 가질 때 그 뿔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일곱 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일곱 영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그러니까 영의 완전함, 이것을 얘기할 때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고 있다. 권세를 가지고 있는, 왕의 권세를 가지신 분, 그리고 하나님의 일곱 영을 가지신 분, 하나님의 완전한 영 안에 있으신 분이라고 할 때 그 예수님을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스가랴서 또 한번 가볼까요? 스가랴서 3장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가랴 3장 9절의 말씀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일곱 눈이 있대요, 그 돌에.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다 뭐예요? 하나님의 일곱 영을 얘기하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완전히 보는, 완전히 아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그게 누구라고요? 여기 요한계시록에서 설명할 때는 예수님이라고. <laughs> 예수님이라고. 예수님은 일곱 뿔을 가지시고 일곱 눈을 가지신 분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숫자 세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를 얘기하는 거다. 그 하나는 누구를 얘기한다? 일곱은 하나인데 하나는 누구를 얘기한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말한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면서 완성하신 예수님, 이거를 일곱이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일곱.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8장 2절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 2절 말씀이요. 내가 보매 하나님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일곱 천사, 일곱 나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게 이제 일곱이라는 천사, 일곱 나팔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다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이라는 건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의 종, 예수님의 천사, 그리고 예수님의 소식, 예수님의 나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복음을 얘기하는 거죠.
자, 10장 7절. 그러니까 그 나팔을 불 때 나팔은 재앙을 나타내잖아요. 재앙을 나타내는 그런 나팔도 하나님이 죄인들에게는 재앙으로 나팔을 불고요. 그리고 의롭게 된 사람에게는 기쁜 소식으로 이게 소식을 전할 때 나팔을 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전쟁한다 할 때도 나팔 불고 밥 먹어라 할 때도 나팔 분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나팔을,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야. 그러면 예수님이 나한테 공격하러 오시는 나팔이고요. 내가 이제 주님의 종이 됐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공격하시는 나팔이 아니라 같이 밥 먹자는 나팔이죠. <laughs> 그렇게 바뀌게 되겠죠. 여기는 이제 요한계시록 여기는 지금 재앙을 말하는 그런 싸우자, 전쟁하자, 재앙을 내는 그런 나팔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누가 계획하는 거라고요? 일곱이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계획하신 천사 나팔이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곱이니까. 자, 10장 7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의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곱 천사 소리내는 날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일곱 번째에 완성이 된다. 열어진다. 계시가 된다. 비밀이 풀어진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11장 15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하늘의 큰 음성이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깨부시고 나를, 그러니까 이게 성경을 요한계시록을요 한쪽 부분만 보지 말고 전체를 쭉 지금 이게 일곱을 쭉 찾아나가면서 보니까 어때요? 아, 지금 누가 누구에게 얘기하는 거다라는 게 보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라는 존재에게 공격해서 나를 파괴하시고 내 속에 진정한 예수님이 왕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를 부시고 왕이 되시는 것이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일이었다. 그래서 그거를 알려주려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요한계시록 12장 3절 말씀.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있는데 붉은 용이 나옵니다. 그 용이 나오는데 이것도 일곱 머리가 있어요. <laughs> 일곱 머리 있고 그 다음에 10뿔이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권세가 아니라 세상의 권세예요. 세상의 권세. 그러니까 이 세상의 권세를 가진 자도 이 세상을 다스려요.
그래서 그들도 이제까지 이 세상의 그 짐승, 붉은 용에 의해서 다스림받는 이 나라도, 이 세상도요, 한 번도 그 사람들이 가난해 본 적도 없고 권력을 안 가져본 적도 없고 그래요. 그러니까 분명히 마귀에게 쓰임받는 사람들인데도 이 세상의 권력을 갖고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로 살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은 여기서 지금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요한계시록 1장부터 22장까지 하는 말씀은 결국에 1장이 핵심인데요. 1장에 누구에게 하는 말이에요? 누구에게 이 요한계시록을 썼다? 교회에 썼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붉은 용이 다스리지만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일곱 영, 일곱 눈을 가지고 일곱 뿔을 가지신 분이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교회의 왕이 되신다는 얘기지, 이 땅에서 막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 땅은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다스려요. 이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못된 짓 하고 순 거짓말만 하고 이런 사람들이 다 왕이 되고 막 그냥 사람들 죽이고 막 맘대로 해요. 막 독재국가 이런 데서는 막 그냥 사람들 막 다 죽이고 감옥에 집어넣고 막 괴롭히고 밥도 안 주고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교회를 핍박하고 그런 사람들도 많은데 결국 예수님은 어디에 들어와서 함께 하겠다는 거냐면 내 마음 안에 들어와서 나와 싸워가지고 나를 이기시고 내 왕이 되시겠다고 하는 거고, 우리 교회의 왕이 되시겠다 그런 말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제대로 알아야지, 예수님이 왕이시면서 왜 가만히 있어요? 이 세상이 뭐 이렇게 되는데 왜 가만히 있어요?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성경이 왜 썼는지를 알아야지. 요한계시록 1장을 왜 썼는지 알아야죠. 요한계시록에 쓰는 이유는 교회에게 자기를 설명하려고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그 존재를 설명해서 너희들의 왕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희의 왕은 내가 돼야 된다, 예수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싶어서 요한계시록을 썼는데 이걸 가지고 다른 엉뚱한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좀 아시고 계속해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3절에 하늘에 붉은 용이 일곱 머리가 있고 열 뿔이 있다 이랬습니다. 세상 권세를 가졌죠. 일곱 머리는 일곱 왕관을 쓰고 있는 거고 열 뿔은 10개 왕의 관을 쓰고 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 머리와 열 뿔은 일곱 왕관, 열 왕관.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예수님을 흉내내는 그 정치 지도자들, 예수님을 흉내내는 지도자들을 얘기하는 그런 왕 같은 그 존재들, 세상의 권세자들을 얘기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13장 1절을 봅니다.
자, 12장이 끝나고 13장으로 넘어가면 짐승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거든요. 그 짐승의 모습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3장 1절에 보니까 바다에서 짐승이 나오는데 열 뿔이 있고 일곱 머리를 가졌대요. 그러니까 같죠? 일곱 머리하고 열 뿔을 가지고 있는 12장 3절에 있는 용이 그랬고요. 하늘에 있는 붉은 용이 그랬고, 그게 일곱 머리 열 뿔을 가지고 있죠. 근데 여기 13장 1절에 바다의 짐승도 열 뿔이 있고 일곱 머리가 있잖아요. 같은 족이죠? 그러니까 열 뿔이라고 하는 건 열 왕관을 가지고 있는 권세를 얘기하는, 세상의 권세를 얘기하는 거고, 일곱 머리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거기에 있대요. 그러니까 세상 지도자들이 어떤 그 예수, 진정한 예수 우리의 왕에게 대적하여 대적하는 자들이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권세를 가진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15장 1절도 봅니다. 15장 1절. 일곱 천사, 일곱 재앙이 나와요. 이게 마지막 재앙이다라고 나와 있고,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 여기 이제 요한계시록 15장 정도 가다 보면 그 뒤에가 하나님의 진노를 베풀고 끝내는 장면이 이제 뒤에 후반부에 나오겠죠. 이것을 이제 예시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5장 6절 말씀, 일곱 재앙, 일곱 천사 성전에서 나와서 빛난 세마포 가슴에 금띠를 띠고 빛난 세마포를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띈 성전에서 나온 일곱 재앙을 나타내는 일곱 천사, 마지막 재앙의 일곱 천사가 15장 6절에 나오거든요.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누구하고 비슷해요? 그 금띠를 띠고 세마포 입은 게 누구랑 비슷해? 예수님하고 비슷하죠? 예수님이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 예수님의 그 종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는 그 영은 같은 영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15장의 6절에 예수님과 같은 그 모습이기 때문에 빛난 세마포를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었는데, 빛난 세마포는 어떤 세마포를 얘기하는 거예요? 흰 세마포를 얘기하죠. 흰 세마포는 색깔이 있다 없다? 색깔이 없다. 그러니까 색깔이 없으니까 어떤 거다? 예, 투명하고 깨끗하다, 순결하다, 거룩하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어떻게? 진리의. 예, 그러니까 진리의 세마포죠. 진리의 말씀을 얘기하는, 진리의 옷을 입었다, 진리의 세마포를 입었다. 그럼 금띠는, 금도 순결한 거죠. 거룩하고. 그래서 그 진리의 띠, 허리띠를 얘기하는 거죠. 진리의 허리띠. 그러니까 진리의 순수한 말씀으로 무장된 자, 그가 예수, 그리고 예수를 따르는 주의 종들이라는 얘기예요. 자, 15장 7절.
네 생물 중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었다. 금대접 일곱, 일곱 천사들에게 주었다. 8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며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기까지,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들어갈 자가 없다. 그러니까 왜 들어갈 자가 없을까? 일곱 재앙이 마쳐야, 끝장을 내야 거룩한 성전이 되니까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야지. 아직 거룩해지지 않았는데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거룩하게 만들고 들어가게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성전이 더러우면 성전을 갖다가 막 무너뜨리죠, 하나님이. 그러니까 성전을 무너뜨리고 성전을 거룩하게 한 다음에 들어가는 거죠. 하나님의 영은 우리 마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이 우리 마음에 오실 때 내 안에 거짓이 있고 더러움이 있고 음란이 있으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죠. 그러겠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들어올 때는 나를 해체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나를 해체하고서 주님이 들어오신다라고 하는, 내가 무너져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죠. 하나님의 성전이 되죠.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돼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재앙을 마치기 전까지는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다, 아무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은 성전이 거룩해야 들어간다라는 말이에요.